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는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자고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에스디아이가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스디아이의 기술적 대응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을 좀 살펴보면 미국의 상무부가 피씨이 물가지수를 발표했는데요. 개인 소득 부분을 살펴보면 팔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해서 구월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로 개인 소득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 같은 경우도 영 점 육에서 영 점 육으로 계속 증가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시기에는 이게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평상시와 다르다는 거예요. 헤드라인 물가지수 살펴보면 영 점 삼 퍼센트 증가, 영 점 삼 퍼센트 증가 동일합니다. 근원 물가 같은 경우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음, 시장의 전망치에 다 부합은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헤드라인 수치보다 근원 수치가 더 높죠. 계속 근원 물가 부담이 연준의 금리 속도 조절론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은 희망 회로를 열심히 돌리고 있는 과정이니까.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헤드라인 지수가 육 점 이, 육 점 이로 동일했고 근원 물가 같은 경우는 사 점 구에서 오 점 일로 역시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헤드라인 물가지수보다 근원 물가지수에 대한 부담이 계속 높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인플레이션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는 소리죠. 그래도 이번 주에 시장이 긍정적이었던 것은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듯이 영국 국채금리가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박스권을 하향 이탈하게 되면 시장은 베어마켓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그랬죠. 자, 삼 점 팔 퍼센트를 이탈하면서 안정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채권시장 역시 사 퍼센트대를 테스트하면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상황에서 오늘 새벽 마감한 뉴욕 증시가 다 같이 또 급반등을 했는데 나스닥이 이 점 팔칠 퍼센트 좀 강하게 역시 반등을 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애플 효과가 있었어요. 애플이 무려 칠 점 오육 퍼센트나 오늘 급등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실적이 뭐 서프라이즈하게 나오거나 그러지 않았는데도 선방했다 이런 분위기가 나오면서 애플로 수급이 몰렸습니다. 거래량도 실렸고 애플 같은 초대형주가 무려 칠 점 오 퍼센트 급등했으니까 어마어마한 호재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급등할 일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 기술적 부분에 공매도 세력들의 일정 부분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한 것으로 파악이 돼요. 그러면 앞으로도 애플이 좋아야 이 수급이 유지되면서 또 전고점을 향해서 갈 텐데 전고점을 향해서 간다고 해도 전부 다 또 매물대잖아요. 예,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확대 해석은 좀 경계할 필요가 역시 있겠죠. 구글 같은 경우도 실적 악화로 급락했다가 오늘 새벽에는 애플 효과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예, 사 점 사 퍼센트나 급반등했는데 올라오면 또 다 뚫려받는 매물대라는 거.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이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거. 마이크로소프트 마찬가지죠. 급락했다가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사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급반등 나왔는데 역시 올라오면 다 뚫겨 맞는 자리잖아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실적 부담으로 큰 갭을 만들어냈고 육 점 팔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다만 애플 효과로 양봉을 만들었다는 건 좀 긍정적이죠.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올라오면 다 두들겨 맞습니다. 지난번에 기술적으로 깨지 말아야 될 자리 깨고 급락 나왔다가 출렁출렁거리면서 급반등이 나왔잖아요. 갭을, 갭으로 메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찌글거리면서 빠졌던 자리입니다. 이번에도 올라오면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려운 자리에 진입하는 거니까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사 분기 실적도 부담스러운 거고요. 그런 가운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닉 티미라우스 기자의 보도 내용, 그리고 채권 시장의 안정, 이런 것들이 지금 서로 좀 부합되면서 희망회로를 돌리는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빠진 데다가 이런 희망회로를 돌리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들이 완전히 추세 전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 무리수가 크다는 거죠. 연준의 대차대조표 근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직도 팔조 칠천억 달러 있어요. 이 사조 달러에 있던 것이 거의 구조 달러 가까이 갔다가 이제 조금 줄어서 팔조 칠천억 달러입니다. 이거 계속 줄여야 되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육조 달러 이하로 줄여야 될 텐데 그럼 이조 달러를 앞으로도 줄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가 속도 조절이 나온다고 해도 연준의 대차대조표는 계속 줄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수급이 굉장히 좋아지기는 어렵다는 소리입니다. 지금은 좀 더 보수적 관점에서 대응 전략을 짜는 게 맞겠죠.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환율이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다행이죠. 천사백오십 원 치고 가지 않고 횡보하니까. 그렇지만 천사백 원 깨고 급하게 조정이 나올 거다, 이런 기대는 아직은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 글로벌 시장도 좋지 않지만 우리 같은 경우 지금 회사채 시장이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천지인이 작년 시월 달에 국채 시장의 이상 징후를 파악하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올 일월 달에 조금 개선되나 싶었더니 이월 달부터 여전히 장기금리가 역전되면서 그것이 아직도 풀리지 않고 계속 유지된다. 그러니까 채권 시장에서 우리는 벌써 작년 시월에 신호가 조금 나왔고 그 신호가 올 이월 달에 완전히 고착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트리거가 뭐가 될 것이냐만 중요했었는데 이번에 레고랜드 사태가 그 트리거가 돼버렸죠. 그래서 지금 회사채 시장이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거래 금액이 왜 에이등급인데도 불구하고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고 기업들 자금 경색 위기에 지금 빠져 있고요. 물론 정부에서 오십조를 부랴부랴 시장에 쏟아붓게 되고 플러스 알파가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만 한번 이렇게 회사채 시장이 출렁거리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금리가 급등하는 시기고 경제가 침체에 빠지는 그런 시기인데 웬만한 돈빨 가지고는 회사채 시장을 안정화돼서 정상화 만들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환율도 달러가 조금 조정 나온다 그래서 큰 폭으로 우리 원화가 강세를 보이고 안정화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 지수 같은 경우도 올라오면은 기술적으로 다 뚫겨 맞는 자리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채권 시장의 리스크가 계속 수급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모멘텀과 수급이 있는 종목에만 지금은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유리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주제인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죠.
에스디아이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어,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육 퍼센트, 전분기 대비해서는 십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삼십일 점 구 퍼센트나 전분기 대비해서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뭐 오십일 퍼센트 증가하니까 어마어마한 거고요. 이런 것을 미리 파악했던 외국인들은 칠월 달에 저점 찍고 계속 매집 들어와서 지금은 엄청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참 외국인들의 정보가 대단합니다. 전자재료 부분의 매출이 크지 않은데 이쪽은 부진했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 쪽에 매출과 이익 증가가 상당히 선전하게 된 거죠. 자, 중대형 전지 쪽에서는 전기차 부분은 고부가 제품 확대가 상당히 긍정적이었고 이에스에스 쪽은 원자재 상승분을 판가에 반영했다 그랬단 말이에요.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그동안은 원자재 가격이 높아지면 판가에 반영되지 못해서 실적이 안 좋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에스에스 쪽에서 그것이 반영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전기차 분야는 뭐 연말 수요 증가 효과가 성수기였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이에스에스 쪽은 북미향의 전력용 판매 확대로 인해서 여전히 실적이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소형전지 같은 경우도 고부가 제품 판매가 계속 확대되고 있고 사 분기에는 아이티용 주요 고객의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아, 이쪽에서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역시 이차 전지 쪽에서는 사 분기 실적도 괜찮을 거라고 지금 회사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수급이 움직였다고 보셔야 되고요. 다만 확대해석은 변경하고 기술적 대응만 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지금은 실적이 좋지 않았던 전자재료 부분, 이쪽은 편광필름 쪽의 실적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인 실적이 좀 나빴고요. 하지만 뭐 사 분기에는 고객 다변화 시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매출이 반등할 거라고 했지만 크게 좋아지긴 어려울 것 같고요. 역시 에스디아이의 가장 긍정적인 점은 이 중대형 전지 분야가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는 거, 이게 가장 긍정적 부분이 되겠죠. 최근에 외국인 수급 흐름을 보시면 칠월 오일부터 전일까지 무려 일조 육천억 이상을 매입을 했습니다. 엄청난 돈이죠. 수익률도 이십 퍼센트 이상 낮기 때문에 지금부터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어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근데 외국인들이 만약에 차익 실현을 안 하고 더 산다 그러면 뭐 진짜 thank you지만, 차익 실현을 해도 큰 물량이 아니라 적정 부분, 일정 부분만 차익 실현하면서 그 물량을 기관이 받아준다 그러면 아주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주가의 위치와 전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스디아이가 이번 주에 들어서 아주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이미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된 겁니다. 뭐 정보 소스를 미리 알았던 주체들이 있었겠죠. 자, 외국인들이 어느 시점부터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왔냐? 칠월 달에 이 바닥을 쌍바닥짜리로 만들면서 집중 매입이 들어왔습니다.
저점을 높여가면서 여기서부터 출렁출렁 거렸죠. 그런데 이때 기관은 차익 실현을 좀 했어요. 그리고 강한 시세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앞전에 이렇게 다 매물대잖아요. 지금 진입하는 구간이. 그러면 매물 부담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매물 부담을 이겨내기 위해선 계속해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이 계속 터지고 이런 대량 거래가 계속해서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오십 조짜리입니다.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눌림목 자리만 기다렸다가 매매하시는 게 좋고요. 눌림목 자리는 특정 부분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요 박스에 갇힐 때 요때가 이제 눌림목 자리가 되겠죠. 그냥 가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이 박스에 눌려서 조정이 좀 나와준다면 매매할 수 있는 자리가 되고요. 여기를 깰 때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로 강력하게 연속 매도로 깨지 않는 이상은 이 자리를 깨도 반등해서 팔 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단 부담이 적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최근 수급이 좋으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좀 나왔어요. 하지만 지난번 뭐 LG에너지솔루션 설명했듯이 블록딜에 대한 부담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을 다루는 것보단 에스디아이를 다루는 게 심리적으로 좀 편할 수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나중에 블록딜 물량이 나온 다음에 주가가 급락한다 그러면 그때 대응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에스디아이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채권 시장의 리스크는 쉽게 끝나지 않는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